안녕하세요. 저희 팀의 주제는 문화입니다. 첫 번째로는 한식집입니다. 한국의 전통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디저트와 음식을 판매합니다. 두 번째로는 문화체험존입니다. 김치나 비빔밥과 같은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부스와 한국의 전통 가옥을 개조한 한옥집에서 전통 의상인 한복도 입어보고 한국의 전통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야외 공연장입니다. 전통 먹거리 부스와 함께 야외 버스킹을 진행합니다. 앵커 시설을 통해 꽃신 공방과 전통 음식 판매 상인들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한복의 거리가 새로 생긴다면 인터넷 플랫폼 상에서 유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주변에 있는 시설에도 관심이 늘어나서 광주가 활발한 관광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.